2010년 3월 인디애나주 브룩빌의 리지뷰 고등학교 농구 코트에서 24세의 라이언 가벨의 시신이 발견되면서 걷잡을 수 없는 경쟁심, 개인적인 배신, 그리고 파괴적인 비밀들이 드러나기 시작했다. 그의 죽음에 이르게 된 사건들은 라이언이 브룩빌 고등학교 농구팀의 코치로 합류한 2009년 11월부터 시작되었다. 유망해 보였던 기회는 일련의 갈등과 숨겨진 동기들로 풀려나가 영원히 마을을 괴롭힐 비극으로 끝을 맺게 된다. 2010년 3월 7일 아침 인디애나주 브룩빌의 상쾌한 공기는 서서히 봄의 따스함으로 바뀌어 가고 있었다. 아직 조용한 마을은 일찍 일어난 사람들이 일요일 일상을 시작하면서 느긋하게 움직이기 시작했다. 오전 7시 12분 폴 휘트모어는 지난 6년 동안 매일 아침 그랬던 것처럼 리지뷰 고등학교 체육관의 쪽문을 열었다. 53세의 경비원은 학교 부지를 학생들과 교직원 모두를 위해 깨끗하게 유지하는 자신의 일에 자부심을 느꼈다. 그는 종종 리지뷰의 농구 코트를 학교의 심장이라고 생각했다. 선수들이 영광을 위해 싸우고 관중들이 함성으로 살아 숨쉬는 신성한 공간. 하지만 그날 아침 폴이 양쪽 문을 밀어 열자 체육관은 평소와는 다르게 느껴졌다. 뼛속까지 스며들어 그 자리에 눌러앉는 듯한 얼음 같은 고요함이 그를 맞이했다. 그는 즉시 그것을 알아챘다. 반짝이는 체육관에는 어울리지 않는 희미한 금속성 냄새. 그는 그것이 전날 밤 엎질러진 청소용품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고 빛나는 바닥을 가로질러 걸으면서 보관실로 향했다. 그의 신발 소리가 조용한 공간에 크게 울려 퍼졌다. 그때 그는 코트 중앙에서 그것을 보았다. 리지뷰 팬더스 엠블럼 바로 위에 라이언 가벨이 누워 있었다. 폴은 얼어붙었고 그의 손에 들린 대걸레는 덜거덕 소리를 내며 땅에 떨어졌다. 그의 마음은 그가 보고 있는 것을 이해하려고 애썼다. 라이언의 시신은 반짝이는 나무 바닥에 널브러져 있었다. 그의 얼굴은 마치 체육관의 높은 서까래를 응시하는 듯 위로 향해 있었다. 짙고 끈적한 핏물이 그를 둘러싸고 코트의 나뭇결 속으로 스며들고 있었다. 그의 목은 잔혹하게 찢겨 깊고 톱니 모양의 상처를 남겼다. 칼에 찔린 상처가 그의 가슴을 흉하게 만들었다. 각각의 상처는 정확하고 신중했으며 분노와 목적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었다. 라이언의 시신 옆에는 농구공이 놓여 있었다. 한때 생생한 주황색이었던 그것의 표면은 피로 얼룩져 있었다. 그것의 배치는 신중하고 거의 의례적이었다. 그러나 폴이 코트 전체에 휘갈겨 쓰여진 것을 보았을 때 그는 오싹함을 느꼈다. 라이언의 피로 쓰여진 payback, 복수라는 단어가 굵고 불규칙한 획으로 바닥 전체에 뻗어 있었다. 그 메시지는 복수를 외치고 있었고 그 의미는 날카롭고 부인할 수 없었다. 폴은 짧은 숨을 헐떡이며 뒷걸음질 치다가 거의 발에 걸려 넘어질 뻔했다. 그는 더듬거리며 휴대전화를 찾아 129에 신고했다.
그는 그 장면을 묘사하면서 목소리를 떨었다. 그것은 그가 나중에 그의 인생에서 가장 끔찍한 순간이었다고 묘사할 전화였다. 브룩빌 경찰이 오전 9시에 도착했을 때 체육관은 부산한 활동으로 가득 차 있었다. 한때 깨끗했던 코트는 이제 밝은 노란색 테이프로 둘러싸인 신중하게 통제된 범죄 현장이 되었다. 침착한 태도와 세심한 주의력으로 유명한 베테랑 형사 그레이스 터너가 수사를 이끌었다. 그녀와 함께한 사람은 그녀의 젊은 파트너인 에이단 월시 형사로 최근 경찰에 합류했다. 그들은 함께 체육관에 들어갔다. 그들의 시선은 즉시 그들 앞에 펼쳐진 음울한 광경에 사로잡혔다. 형사들은 신중하게 움직였고 그들의 발걸음은 신중했다. 그레이스는 항상 침착함을 유지했다. 잠시 시간을 내어 현장을 살폈다. 그녀는 라이언의 시신 위치와 농구공이 우연이라고 볼 수 없을 정도로 놓여 있다는 점에 주목했다. 팩게이라는 단어는 마치 그녀에게 주의를 요구하는 듯 쏘아보는 것 같았다. 그것의 들쭉날쭉한 글자는 불길하게 바닥에 뚝뚝 떨어지고 있었다. 이것은 성급한 범죄가 아니었다. 그것은 체계적이고 계산적이며 매우 개인적인 것이었다. 그들은 라이언 가벨이 겨우 24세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브룩빌 고등학교 농구팀의 젊은 코치였다. 스포츠에 대한 그의 열정은 선수들과 교직원들 사이에서 그에게 존경을 얻게 했지만 그것은 또한 그를 농구 라이벌 의식이 깊은 마을에서 표적으로 만들었다. 그레이스는 그것의 무게를 느낄 수 있었다. 희생자는 단순한 젊은이가 아니었다. 그는 브룩빌의 중심에 있었던 사람이었다. 가장 치열한 라이벌전, 브룩빌의 가장 치열한 라이벌의 홈코트인 리지뷰의 체육관을 선택한 것은 법의학 수사관들이 혈액 샘플을 수집하고 현장을 사진 촬영하는 데 심혈을 기울이면서 또 다른 도발의 층을 더했다. 그레이스와 에이다는 시간대별로 정리하기 시작했다. 라이언의 시신은 오전 7시 직후에 발견되었지만 범죄 자체는 한밤중에 일어났을 가능성이 높다. 낡고 고장이 잦은 리지뷰 고등학교의 보안 시스템은 특이한 점을 기록하지 못했고 형사는 처음에는 작업할 내용이 거의 없었다. 체육관 밖에서는 살인 소식이 이미 퍼지기 시작했다. 오전 중반까지 학교 주변에는 구경꾼들이 모여 있었다. 그들의 웅성거림은 낮은 콧노래처럼 높아졌다. 부모들은 자녀들을 가까이 안았다. 학생들은 믿을 수 없다는 듯이 웅크리고 교직원들은 서로 속삭였다. 그들의 얼굴은 충격으로 창백했다. 리지뷰의 교장인 캐롤 시먼스는 엄격하지만 공정한 여성이었는데 체육관 가장자리 근처에 서 있었다. 그녀의 표정은 굳어 있었다. 그녀는 형사들에게 리지뷰와 브룩빌 고등학교의 라이벌 의식이 항상 강렬했지만 이와 같은 일은 전에 없었다고 말했다.
이미 농구 충성심으로 나뉜 마을은 이제 공포와 의심에 사로잡혀 있었다. 라이언의 살인은 한 사람에 대한 공격만이 아니었다. 그것은 지역사회 전체에 대한 타격이었다. 모든 사람들은 질문이 있었지만 왜라는 질문보다 더 시급한 것은 없었다. 왜 라이언? 왜 리지뷰의 코트에서? 그리고 정확히 무엇을 전달하기 위한 payback 복수였을까? 그레이스 터너가 마지막으로 현장을 살폈을 때 그녀의 시선은 피로 휘갈겨 쓰여진 단어에 머물렀다. 그것의 날것, 그것의 절망에는 뭔가 잊혀지지 않는 것이 있었다. 그것은 메시지였지만 동시에 도전이기도 했다. 이 계산된 폭력 행위 뒤에 숨겨진 진실을 밝혀내려는 도전. 2010년 3월 8일 아침은 춥고 흐릿하게 찾아왔는데 브룩빌을 뒤덮은 무거운 분위기를 반영하는 듯한 아침이었다. 그날은 라이언 가벨의 살인에 대한 세심한 조사의 시작을 알렸다. 그레이스 터너 형사와 에이단 월시 형사는 수첩과 질문으로 무장하고 브룩빌 고등학교의 교사 휴게실로 들어섰다. 월요일 아침치고는 으스스할 정도로 조용했다. 학교를 뒤덮고 있는 비극의 구름에 가려져 평소의 부산함과 활기가 사라졌다. 첫 번째 인터뷰는 오전 9시 직후에 시작되었다. 그레이스와 에이단은 라이언의 동료들부터 시작하여 그의 직장 생활을 파악하고 숨겨진 갈등을 밝히기를 희망했다. 대부분은 라이언을 농구를 삶의 전부로 여기는 의욕적이고 열정적인 젊은 코치라고 묘사했다. 그는 타고난 멘토였고 선수들이 기술을 연마하도록 돕기 위해 항상 늦게까지 기꺼이 남아있었다. 그러나 칭찬 아래에는 긴장의 속삭임이 있었는데 특히 라이언과 톰, 불독, 바클리 감독 사이에서 두드러졌다. 깊고 우렁찬 목소리와 훨씬 더 깊은 성미를 가진 바클리는 20년 넘게 밥캐츠를 지도해왔다. 그의 방법은 가혹했지만 효과적이었고 그에게 수많은 우승과 무시할 수 없는 힘이라는 명성을 안겨주었다. 그러나 라이언의 진보적인 코칭 방식은 바클리의 구시대적인 방식과 충돌했다. 목격자들은 특히 경기 후에 두 사람 사이에 격렬한 언쟁이 있었다고 회상했다. 바클리는 라이언의 전술을 순진하고 훼손하는 것으로 여겼다. 밥캐츠가 살인사건 3일 전에 리지뷰 고등학교에 굴욕적인 패배를 당한 후 긴장이 끓는 점에 도달했다는 보고가 있었다. 바클리는 라커룸에서 라이언에게 격렬하게 비난하며 그가 생각하기에 그들에게 경기에서 패배를 안겨준 수비 전략에 대해 꾸짖었다고 한다. 바클리가 사용했다고 보고된 말들은 자존심에 사로잡혀 적응하려 하지 않는 남자의 모습을 그렸다.
목격자들은 바클리가 라이언을 배신으로 비난하면서 그 대립을 시끄럽고 격렬하다고 묘사했다. 옆 사무실에서 논쟁을 엿들은 한 교직원은 나이든 코치가 마치 패배가 단순한 게임에 관한 것이 아니라 더 개인적인 것에 관한 것처럼 특히 격분한 것처럼 보였다고 지적했다. 이러한 언쟁에 대해 질문을 받았을 때 바클리는 의견 차이를 인정했지만 그것을 정상적인 일로 치부했다. 코칭 긴장감. 바클리의 성질이 그를 주요 용의자로 만들었지만 수사는 사안을 복잡하게 만드는 라이언의 삶의 또 다른 층을 드러냈다. 그의 개인적인 관계. 라이언의 동료들은 최근에 에밀리 라슨과의 결별에 대해 조심스럽게 이야기했다. 리지뷰 고등학교 치어리딩 코치인 에밀리는 28세였고 그녀의 카리스마와 날카로운 재치로 유명한 인상적인 인물이었다. 그녀와 라이언은 그들의 관계가 학교 충성심으로 이미 분열된 마을에서 논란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그들의 관계를 비밀로 유지했다. 하지만 가까운 친구들에 따르면 그들의 관계는 2월 초에 갑자기 끝났다. 에밀리는 라이언에게 배신감을 느꼈다. 그녀의 감정에 대한 이유는 불분명했지만 그 후 몇 주 동안 그녀는 점점 더 동요하여 그에게 일련의 분노한 문자 메시지를 보냈다고 한다. 일부 메시지는 위협에 가까웠고 한 메시지는 그녀가 그의 행동을 후회하게 만들 것이라고 명시적으로 암시했다. 수사 중에 발굴된 이 메시지들은 깊이 상처받고 감정을 억누르기 위해 몸부림치는 여성의 모습을 그렸다. 형사들이 에밀리의 세계를 더 깊이 파고들면서 그녀는 리지뷰에서 사랑받는 인물이었고 코치를 하기 위해 모교로 돌아온 전 치어리더였다. 하지만 그녀의 세련된 겉모습 뒤에는 불안정한 성격에 대한 속삭임이 있었는데 특히 마음의 문제에 관해서는 더욱 그러했다. 에밀리는 그녀가 아끼는 사람들을 맹렬히 보호하는 것으로 유명했는데 특히 한때 그녀의 제자였던 전 리지뷰 농구 스타 데릭 쇼어를 보호했다. 22세. 데릭은 그의 유망한 농구 경력을 끝낸 무릎 부상으로 그의 삶이 뒤집힌 젊은이였다. 그의 좌절에도 불구하고 데릭은 스포츠와 깊은 관계를 유지했다. 에밀리 밑에서 코치로 일하면서 그와 가까운 사람들은 농구에 대한 그의 사랑이 씁쓸함으로 대체된 젊은이라고 묘사했다. 그의 부상은 그의 미래를 앗아갔고 좌절감은 종종 분노의 폭발로 터져나왔다. 데릭과 에밀리의 관계는 또 다른 흥미로운 층을 더했다. 목격자들은 데릭이 라이언과의 결별 후 그녀를 특별히 보호했다고 회상했다. 그가 라이언에게 적어도 한 번은 맞서 에밀리에게서 떨어져 있으라고 경고했다는 소문이 돌았다.
이 이야기들은 세부 사항은 달랐지만 근본적인 메시지는 분명했다. 데릭은 라이언에 대해 깊은 원한을 품고 있었다. 에밀리에 대한 그의 충성심과 그 자신의 투쟁에 의해 부추겨진 그날이 끝날 무렵 그레이스와 에이단은 라이언의 살인을 둘러싼 복잡한 관계망에 대해 더 명확한 그림을 갖게 되었다. 톰 바클리는 그의 불같은 성격과 라이언과의 충돌로 인해 그의 자존심과 명성이 위태로운 남자로 떠올랐다. 배신과 감정적 혼란에 사로잡힌 에밀리 라스는 어두운 생각을 품을 수 있는 것처럼 보였다. 그리고 꿈이 산산조각난 젊은이 데릭 쇼는 쉽게 폭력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분노를 품고 있었다. 형사들은 오후 7시 직전에 브룩빌 고등학교를 떠났고 그들의 마음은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었다. 각 용의자는 동기를 가지고 있었고 라이언에 의해 가해졌든 아니면 그들의 통제 범위를 벗어난 상황에 의해 가해졌든 각자 자신의 상처를 가지고 있었다. 이제 과제는 실마리를 풀고 진실을 밝혀내는 것인데 농구가 단순한 게임이 아니라 자존심, 충성심, 그리고 복수의 전쟁터인 마을 안에 숨겨진 진실이다. 시간이 흐르면서 수사는 점점 더 차가워지고 있었다. 대답 없는 질문의 무게가 그레이스 터너 형사와 에이단 월쉬 형사를 짓눌렀다. 하지만 모든 것이 바뀌었다. 2010년 3월 9일 법의학팀이 리지뷰 고등학교 체육관에서 발견한 결과를 발표했을 때 흩어진 증거들 중에서 희미한 핏자국이 처음에는 눈에 띄지 않았다. 그 핏자국은 라이언 가벨의 생명 없는 시신에서 멀어져 체육관 반대편에 있는 유지 보수 창고로 구불구불 이어져 있었다. 그것은 형광등 아래에서 간신히 보였는데 창고 안에는 얇고 불규칙한 핏방울 자국이 있었다. 형사들은 놀라운 발견을 했다. 리지뷰 브랜드의 운동화 한 켤레, 그들의 밑창과 끈은 말린 피로 흠뻑 젖어 있었다. 신발은 틀림없었고 학교의 상징적인 파란색과 흰색 로고가 새겨져 있었는데 이는 마치 범죄가 리지뷰 출신의 누군가와 관련이 있는 것처럼 보이게 만들었다. 하지만 그 신발의 위치는 그레이스에게 의심스럽게 다가왔다. 숨겨져 있지도 않았다. 마치 발견되기를 간청하는 듯 창고 바닥에 놓여 있었을 뿐이었다. 그녀에게는 증거라기보다는 누군가를 함정에 빠뜨리려는 서투른 시도처럼 느껴졌다. 이 단서는 리지뷰 지역 사회 전체에 의심을 드리우면서 미스터리를 더욱 깊게 만들었다. 분석을 위해 보내진 운동화에는 라이언의 피가 묻어 있었지만 명확한 지문이나 DNA는 발견되지 않았다. 마치 살인자가 미리 생각하고 오도할 만큼은 남겨두되 자신을 유죄로 만들 만큼은 남겨두지 않은 것 같았다.
바로 다음 날인 2010년 3월 10일 수사는 또 다른 반전을 맞았다. 오전 11시 직후 브룩빌 경찰서는 제보 라인으로 전화를 받았다. 전화 건 사람의 목소리는 침착했다. 너무 침착할 정도로. 익명의 제보자는 살인사건이 일어난 밤에 밥캐츠의 불같은 감독인 톰 바클리가 리지뷰 고등학교 근처에 있는 것을 봤다고 주장했다. 그것은 대담한 비난이었고 즉시 형사의 주의를 끌었다. 전화 건 사람은 자세한 내용을 거의 제공하지 않고 갑자기 전화를 끊었고 그레이스와 에이단에게 답보다 더 많은 질문을 남겼다. 제보를 추적한 결과 그들은 에밀리 라슨의 집에서 불과 한 블럭 떨어진 공중전화로 이어졌다. 그 근접성은 특히 에밀리와 라이언의 격동적인 관계와 그녀의 해결되지 않은 배신감을 고려할 때 의아함을 자아냈다. 에밀리는 수사에서 더욱 두드러진 인물이 되었다. 그 전화는 관심을 돌리기 위한 필사적인 행동이었을까? 아니면 진정한 단서였을까? 형사들이 이러한 새로운 발전을 저글링하는 동안 또 다른 증거가 나타나 얽힌 거미줄에 또 다른 층을 더했다. 라이언의 아파트에서 책상 서랍에 넣어둔 편지가 발견되었다. 그 편지의 어조는 위협적이었고 그 말들은 은밀한 위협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 편지는 라이언에게 빚을 청산하거나 끔찍한 결과를 감수하라고 경고했다. 필적 분석 결과 그 메모는 전 리지뷰 스타 선수인 데릭 쇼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지만 데릭은 자신의 연루를 부인하고 그 편지가 자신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 심어진 것이라고 완강하게 주장했다. 그의 부인은 열정적이고 확고했으며 형사들은 의심과 의혹 사이에서 갈등하게 되었다. 며칠이 지나면서 수사는 교착 상태에 빠진 것처럼 보였고 증거는 여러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지만 명확한 답을 제공하지 않았다. 그러다 2010년 3월 12일 그레이스와 에이단은 모든 것을 바꾼 전화를 받았다. 리지뷰 고등학교에서 불과 한 마일 떨어진 주유소의 감시 카메라 영상에서 익숙한 얼굴이 드러났다. 톰 바클리. 2010년 3월 6일 오후 11시 47분에 타임스탬프가 찍힌 영상에는 바클리가 자신의 트럭에 기름을 넣고 있었는데 이는 그가 밤새 집에 있었다는 이전 진술과 정면으로 모순되는 것이었다. 대면하자 바클리는 고조되는 압박감에 침착함을 잃었다. 그는 그날 밤 리지뷰 고등학교에 갔었다는 것을 인정했지만 그의 설명은 기껏해야 모호했다. 그는 라이언의 불충성을 이유로 그에게 맞서기 위해 거기에 갔었다고 주장하며 그 방문은 격렬했지만 폭력적이지 않았다고 주장했다. 그의 결백 주장에도 불구하고 시기와 상황으로 인해 바클리는 수사의 중심 인물이 되었다. 2010년 6월까지 이어지는 몇 달은 재판을 앞두고 준비하느라 정신없이 지나갔다.
한때 존경받던 감독이었던 바클리는 주요 용의자가 되었다. 그의 명성은 소문과 비난으로 더럽혀졌다. 지역 주민과 기자들로 가득 찬 법정은 재판이 시작되자 긴장감으로 웅성거렸다. 검찰은 바클리를 자존심에 사로잡히고 경쟁심과 분노의 유해한 혼합물로 살인에 이르게 된 사람으로 묘사했다. 그들은 라이언의 진보적인 코칭 스타일과 밥캐츠의 최근 패배로 인한 공개적인 망신이 바클리를 한계까지 밀어붙인 마지막 요인이었다고 주장했다. 그러나 변호인은 다른 이야기를 제시했다. 그들은 테릭 쇼의 폭력 전력과 에밀리 라슨의 해결되지 않은 감정을 지적하며 그들을 더 유력한 용의자로 묘사했다. 변호인은 바클리를 살인과 연결하는 직접적인 증거가 부족하다는 점을 강조하고 검찰이 정황상의 연관성을 바탕으로 사건을 구성하고 있다고 비난했다. 에밀리 라슨이 증인석에 섰을 때 재판의 감정적 무게는 최고조에 달했다. 그녀가 라이언과의 격동적인 관계를 이야기하는 동안 법정은 숨을 죽였다. 그녀의 증언은 사랑, 배신, 그리고 오래 지속되는 쓰라림의 복잡하고 역동적인 관계를 드러냈다. 에밀리는 라이언에게 이용당하고 버려졌다고 느끼는 것을 묘사하면서 눈물을 흘렸지만 바클리를 직접적으로 비난하는 것은 삼갔다. 대신 그녀는 라이언의 살인이 리지뷰와 브룩빌의 유해한 경쟁의 결과이며 재판이 끝날 무렵 통제 불능 상태가 된 경쟁이라고 믿는다고 표현했다. 유죄와 무죄 사이의 경계는 그 어느 때보다 흐릿해졌다. 바클리의 알리바이는 풀렸지만 증거의 정황적 특성으로 인해 의심의 여지가 남았다. 데릭 쇼의 불안정한 전력과 에밀리 라슨의 감정적 불안정성은 그들을 계속 주목받게 했고 라이언 살인 뒤에 숨겨진 진실은 얽히고 고통스러운 미스터리로 남게 되었다. 2010년 7월 15일 아침 브룩빌에는 억압적인 고요함이 감돌았다. 이미 몇 달 동안의 추측과 손가락질로 경고를 받은 마을은 톰 바클리 감독의 운명을 결정할 평결에 대비했다. 그러한 규모의 사건을 거의 보지 못했던 수수한 벽돌 건물인 법원은 기자와 마을 사람들로 둘러싸여 있었다. 안에는 리지뷰와 브룩빌 지역 사회 모두 정의가 실현될지 초조하게 기다리면서 법정이 가득 찼다. 배심원단이 들어오자 공기가 더 무거워지는 듯했고 방 안의 긴장감은 뚜렷했다. 몇 주 동안의 증언, 증거, 감정적 혼란의 절정으로 바클리는 피고인석에 뻣뻣하게 앉아 있었다. 그의 평소의 위험 있는 존재감은 몇 달 동안의 대중의 감시로 인해 줄어들었다. 그의 오른쪽에는 침착한 태도와 날카로운 법적 전략으로 유명한 그의 변호사가 앉아 있었다. 하지만 그조차도 결과를 확신하지 못하는 것 같았다.
라이언 가벨과 에밀리 라슨의 가족들은 관중들 사이에 흩어져 있었다. 그들의 얼굴에는 슬픔과 피로가 새겨져 있었다. 배심원 대표가 무죄 판결을 발표하자 방 안은 숨막히는 소리와 웅성거림으로 가득 찼다. 바클리의 표정은 읽을 수 없었다. 그의 얼굴은 피로와 조용한 안도의 가면이었다. 그에게 판결은 자유를 의미했지만 옹호를 의미하지는 않았다. 법원 밖에서 마을은 혼란에 빠졌다. 어떤 사람들은 바클리의 결백이 입증되었다고 믿으며 그 결정을 축하했다. 다른 사람들은 유죄인 사람이 방금 자유로워졌다고 확신하며 분노했다. 리지뷰와 브룩빌 사이의 긴장은 새로운 차원으로 고조되었다. 이미 쓰라린 경쟁은 이제 해결되지 않은 분노와 오래 지속되는 비난으로 인해 더욱 격화되었다. 그 후 몇 주 동안 사건은 공식적으로 종결되었다. 하지만 브룩빌 사람들에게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다. 속삭이는 자백에 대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는데 이는 비밀리에 공유되었지만 작은 마을 전체에 빠르게 퍼진 오싹한 폭로였다. 한때 유망한 농구 스타였던 리지뷰 코치 데릭 쇼가 질투심에 눈이 멀어 라이언 가벨을 살해했다고 절친한 친구에게 시인했다고 한다. 이 자백의 자세한 내용은 공식적으로 조사된 적은 없지만 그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에 따르면 지역사회 전체에 충격을 주었다. 데릭은 충동적으로 행동했고 라이언이 에밀리 라슨을 학대했다는 사실을 알고 그의 감정은 끓어올랐다. 에밀리에 대한 그의 충성심은 부상으로 인해 탈선된 삶에 대한 자신의 좌절감과 결합되어 분노와 분개심의 위험한 폭풍을 일으켰다. 데릭은 2010년 3월 6일 늦은 밤 리지뷰 체육관에서 라이언에게 맞섰다고 시인했는데 그 대립은 빠르게 폭력으로 확대되었다. 코트에 휘갈겨 쓰여진 단어 payback은 단순한 메시지가 아니었다. 그것은 그의 정당성이었다. 그가 당연하다고 믿었던 복수의 상징. 이러한 주장의 심각성에도 불구하고 자백은 당국에 제기되지 않았다. 그것을 들은 사람들은 두려움, 충성심 또는 이미 마을을 분열시킨 상처를 다시 여는 것을 피하고 싶다는 욕구를 언급했다. 데릭 자신도 재판 직후 브룩빌을 떠나 은둔 생활에 들어갔다. 그의 조용한 출발은 그를 의심하게 된 사람들에게 많은 것을 말해주었다. 하지만 공식적인 기소나 공식 수사 없이는 진실은 여전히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있었다. 이미 분열된 지역사회에 드리워진 또 다른 그림자. 세월이 흐르면서 라이언 가벨의 살인은 단순한 범죄 이상이 되었다. 그것은 브룩빌 정체성에 잊혀지지 않는 부분이 되었다. 한때 승리와 자부심의 장소였던 리지뷰 고등학교 체육관은 침울한 분위기를 띠게 되었다. 코트의 희미한 핏자국은 깨끗이 닦여졌지만 그곳에서 일어난 일에 대한 기억은 남아있었다. 반짝이는 바닥에서 운동화가 삐걱거리는 소리, 농구공이 튀는 소리가 비극의 무게와 함께 울려 퍼지는 것 같았다.
라이언의 가족에게 판결과 그에 따른 소문은 종결을 제공하지 못했다. 한때 활기차고 지역사회에 참여했던 그의 부모는 공적인 생활에서 물러났다. 그들의 슬픔은 작은 마을의 속삭임에 대한 끊임없는 감시하에서 감당하기에는 너무 무거웠다. 라이언의 죽음으로 이어진 사건과 영원히 연결된 에밀리 라슨도 대중의 시야에서 사라졌다. 그녀와 가까운 사람들은 그녀를 영원히 변한 여자라고 묘사했다. 그녀의 한때 밝았던 성격은 죄책감과 상실감으로 인해 흐려졌다. 리지뷰와 브룩빌 사이의 경쟁은 지속되었지만 더 이상 농구에 관한 것만이 아니었다. 모든 경기는 라이언 살인의 그림자 아래에서 치러졌다. 스탠드의 함성은 불안감으로 물들었다. 신인과 베테랑 선수와 코치 모두 경쟁의 구조에 짜여진 듯한 긴장감, 즉 집착과 자존심의 대가가 브룩빌 사람들에게 파괴적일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긴장감에 대해 이야기했다. 라이언 가벨의 이야기는 경고성 이야기가 되었다. 그것은 야망, 배신, 그리고 억제되지 않은 감정이 어떻게 비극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상기시켜주는 것이었다. 그리고 시간이 슬픔의 가장자리를 부드럽게 만들었지만 마을은 결코 완전히 치유되지 않았다. 2010년 3월 그날 밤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한 질문은 브룩빌을 고향이라고 부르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괴롭히는 유령처럼 남아 있었다. 저희의 매일 업데이트를 놓치지 않도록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야구 코치와 치어리더 사이의 불륜이 임신과 살인으로 끝나는 또 다른 미친 사건도 확인해보세요. 아래 댓글 섹션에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